네, 안녕하세요, 고뇨입니다. 또 간만에 준비했습니다. 또 니케 세팅, 뭐 성능 총 정리가 될 것 같은데요. 어, 늘 하던 건데요. 이제 제가 이번 삼 주년 돼서 모든 니케라고 싶지만 사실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작년에 했던 이 주년 때 모든 니케 정리 한번 했습니다. 그리고 이 점 오 주년 때 이 주년부터 이 점 오 주년까지 나온 니케 정리 한번 했고요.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이 점 오 주년 때부터 삼 주년까지 나온 니케들 정리를 했고요. 혹시 중간에 살짝 바뀐 친구들, 뭐 세팅 살짝 바뀐 친구들 있으면은 그것까지 포함시켰고요. 그래서 본인이 찾고 있는 니케 있으면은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그쪽 찾아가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하나 차근차근. 자, 일단은 먼저 나유타입니다. 나유타는 이제 사용처는 사실상 모든 컨텐츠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평가 같은 경우는 크라운 다음으로 성능이 좋은 이버스트 니케입니다. 이제 크라운이 아군을 지키며 높은 버프를 가졌다면은 나유타 같은 경우는 이제 아군을 지키기보다는 직접 적을 때려잡는 그런 이버스트 니케입니다. 약간 그거죠. 그 진정한 힐러라면은 이제 그 병을 치료하는 게 아니라 근원을 제거한다. 나유타가 그런 느낌이에요. 예, 직접 때려 죽입니다, 랩처를. 특히 일반 스테이지에서는 잡몹하고 미사일을 전부 제거하는 것 덕분에 사용감 좀 좋습니다. 예, 특히 초반 구역 같은 경우는 크라운보다 더 좋다는 느낌 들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크라운 같은 보호막이 없고 버프량이 엄청 높지 않기 때문에 그 추력이 좀 심하게 벌어지는 구간에서는 힘이 좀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초반에 엄청 좋지만 후반 가면은 크라운보다 좀 살짝 떨어진다, 이런 느낌은 좋을 것 같고요. 또는 이제 풍압 약점 보스 상대로 괴랄한 성능 보여줍니다. 특히 이제 이상계 저격전 크라켄에서 말도 안 되는 성능을 보여줘요. 플러스 앞으로 솔로레디에서 개근하게 될 성능의 니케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스킬작 같은 경우 여러분들 버릴 게 없습니다. 그래서 다 올려줘야 돼요. 그래서 그냥 균등하게 사사사, 칠칠칠, 십, 십, 십 이렇게 올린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뭐 굳이 따지면은 일 스킬이 이 스킬보다는 조금 더 낫습니다. 그래서 순서를 따지면은 일 스, 이 스 이렇게 올리면 될 것 같아요. 버스트 뭐 따로 올라가니까. 그래서 일 스, 이 스 이렇게 올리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큐브 같은 경우는 아무거나 그냥 레벨 높은 거 끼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오버로드 옵션인데, 오버로드 옵션 같은 경우 여러분들 우월코드 공중이 가장 중요한 거는 여전하고요. 예, 좀 특이하게도 차지 데미지 옵션을 굉장히 잘 받는 니케입니다. 예, 버스면은 이제 차지를 하는데 차지 옵션을 굉장히 잘 받아요. 예, 그래서 가장 고점은 사우코, 사공증, 사차뎀입니다. 근데 어 이제 질문이 차지 속도 올리면 어떡하냐는데, 아쉽게도 그 일 점 팔 초 고정이라서 차속을 줘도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스엠지지만 기본 평타보다도 버스트 평타를 더 많이 칩니다. 그래서 명중 옵션은 굳이 필요 없고요. 마찬가지로 장탄도 굳이 필요 없습니다. 근데 장탄은 한 줄 정도 있으면은 중간에 이제 버스트 안 쓸 때 장전을 아예 안 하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장탄 한 줄 정도만 있으면 나쁘진 않다. 근데 굳이 필요한 정도까지는 아니다. 이 정도인데 또 질문 드릴 만한 게 어? 차뎀이 좋으면은 큐브에 차뎀 큐브 끼면 좋은 거 아니냐 하는데 맞습니다. 근데 어, 차뎀 큐브는 음, 안 쓰죠. 남들이 안 쓰는 큐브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니케 한 명을 위해서 차뎀 큐브를 껴가지고 차뎀 큐브 레벨을 올리기에는 효율이 안 나와요. 그래서 굳이 차뎀 큐브를 낄 필요 없고, 만약에 내가 지금 현재 큐브가 레벨이 똑같아. 뭐 예를 들어서 가장 많이 쓰는 재앙조 큐브 레벨하고 차뎀 큐브랑 똑같아. 그러면 차뎀 큐브 끼세요. 근데 결국 이제 범용성 좋은 재장전 큐브를 레벨 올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절로 레벨 높은 큐브를 껴가지고 옵션 같은 거 이런 거 스택 같은 거 뻥튀기를 받는 게 좋습니다. 또 다른 삼 주년 캐릭터인 네, 리버렐리오입니다. 리버렐리오 사용처 같은 경우는 솔로 레이드랑 특히나 이생계 저격전 크라켄 그리고 피브이피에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평가 같은 경우는요, 강력한 풍압의 딜러이자 흑련, 네, 홍련 흑영의 새로운 파트너입니다. 네, 차속 증가를 흑련에게 넘겨준다면 흑련의 고점이 더욱 뚫리게 되면서 정말 좋은데, 문제는 여러분들 현재 일 스킬에 있는 이 차속도 증가가 삼 버에게 주는데 최종 공격이 가장 낮은 아군한테 줍니다. 근데 이게 자신을 제외한이 아니기 때문에 만약 본인이 현재 삼 버 중에서 이 파티 삼 버 중에서 공격이 가장 낮다 그러면은 본인이 이 버프를 흡수해가요. 근데 문제는 전투 시작 시 자신에게 차속 증가 면역을 줍니다. 그래서 이 버프가 증발이 됩니다. 그래서 흑련에게 넘겨주려면은 흑련의 육성 상태가 좀 조절이 돼야 됩니다. 정확히는 이제 리버렐리오를 흑련보다 세게 만들어줘야 돼요. 예를 들어 막 흑련이 공증 오버로드 옵션이 많이 붙어있다면은 그걸 빼주던가 아니면 리버렐리오에게 그만큼 공격 증가를 붙여주던가. 요건 좀 더 자세히 얘기하면 좀 더 길어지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은 제가 리버렐리오 사용법 영상에서 좀 상세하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쪽을 확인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흑련하고 썼을 때 정말 좋은데 좀 조건이 있다, 이 정도인데, 예, 그렇다면 이제 흑련이랑 쓰면은 안 쓰면은 약하냐라는데 아닙니다. 흑련이 리버렐리오가 필요한 거지 리버렐리오는 흑련 딱히 필요 없어요. 예, 궁합이 좋다는 겁니다, 한쪽에서. 그래서 리버렐 자체는 여전히 충분히 강력한 니케인데요. 다만 그 보스 상대로는 정말 강한데 그 일반적인 스테이지에서는 예, 리버렐리오보다 좋은 니케 좀 많습니다. 이 친구가 쓰면은 좋게 느껴질 거예요. 왜냐면은 한 방이 세거든요. 버스트 한 방 땅 때리고 세긴 센데 어, 일반적으로 스테이지에서는 한 방 세기보다는 한 방 센 플러스 지속적으로 강력한 딜을 꽂아야 되는데 이 친구는 그런 면에서 조금 아쉬워요. 그래서 스테이지에서는 더 좋은 니케가 많다, 이 정도고, 또 특히 이제 버스트 충전량이 높지만 이제 기본적으로 차속이 일 점 오 초입니다. 남들 일 초일 때. 그래서 피브이피에 들어갔을 때도 무지성으로 버충 높으니까 넣기보다는 예, 버 숙련량을 좀 계산을 해야 돼요. 그래서 피브이피 좋긴 하겠지만 무지성 니케까지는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자, 스킬작은 버릴 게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흑련과 본인이 사용할 거라면은 일스가 조금 더 중요합니다. 다 중요하지만 굳이 일, 이스 중에 고르라면은 일 스킬을 좀 더 올려주자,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요. 큐브는 네, 재장전 큐브 고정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보통 이제 마스트 앵커나 혹은 크라운과 사용하게 되는데 이 친구들하고 쓰면은 재장전 버프가 많이 들어와서 거기다가 재장전 큐브까지 끼면은 네, 최대치로 효율이 올라가면서 효율이 엄청 좋아집니다. 네, 재장전 큐브를 고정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오버로드 같은 경우는 우월코드 공증이 최우선적이며 차지 속도가 육 퍼센트가 넘어가면은 매우 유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차속을 육 퍼센트 이상은 챙겨주길 바래요. 보통 차속 육 퍼센트면은 네, 두 줄 정도 챙긴다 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요. 최소 육 퍼센트, 최대 십칠 퍼센트까지 올리면은 더 고점이 뚫려요. 그래서 육 퍼센트를 찍거나 십칠 퍼센트를 찍거나 여기서 딱 고르셔야 됩니다. 만약 십칠 퍼센트 안 찍을 거면은 육 퍼센트 좀 넘으면은 멈추시고요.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요. 최고점은 사우코, 사공증, 뭐 삼, 사 차속에다가 크리티컬 확률이던가 크리티컬 데미지 이렇게가 고점이긴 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어? 차지속도 버프를 못 받지 않냐는데 보시면은 네, 저도 시작시 면역이라서 클릭해보면은 장비 개조 옵션하고 시뮬레이션 룸 버프랑 하모니 큐브 스킬 여기에는 받아요. 그래서 이제 옵션에 차속을 챙기는 겁니다. 인게임 들어가면 안 받는 뿐이지. 그리고 이제 질문 중에 장탄이 필요 없냐라는 말이 있는데 필요 없어요. 아예 필요 없습니다. 보통 마스트 앵커랑 쓰는데 이 친구랑 쓰게 되면은 재장전 큐브 끼면은 장전을 아예 안 하거든요. 그래서 아예 필요 없고 만약에 같이 안 쓰더라도 굳이 필요 없습니다. 네, 굳이 필요 없을 정도로 굴러가기 때문에 장탄은 한 줄 정도 있으면 나쁘지 않은데 뭐 그 이상 챙길 필요 없고 아예 없어도 상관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네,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덩달아서 흑련도 봐야겠죠? 흑련도 살짝 바뀌어서 살짝. 이 친구가 이제 원래 앨리스랑 썼었는데 앨리스보다 리버렐리오가 흑련에게 조금 더 차속을 줍니다. 그래서 이거 덕분에 원래 이제 극고점 흑련이 차속이 십사 퍼센트 정도 챙겼는데 리버렐리오 덕분에 십 퍼센트 정도만 챙겨도 <laughs> 되게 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만약에 내가 십사 퍼센트 챙겼다면은 십 퍼센트로 좀 낮춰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나머지 뭐 사용처나 스킬작은 여전히 똑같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르카나인데요. 아르카나 같은 경우는 사용처는 솔로 레이드라던가 이생계 저격전에서 미러 컨테이너 쓸 때 은근 사용합니다. 평가는 이사벨의 애장품 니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애장품에 가까운 니케, 전에 소개드렸던 트리나 홍련 이런 느낌인데 이제 이사벨 말고는 다른 니케랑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메커니즘적으로 이사벨 외에는 아예 사용이 불가능한 메커니즘이고요. 대신 그만큼 이사벨을 괴물로 만들어줍니다.
네, 솔로 레이드나 이제 이, 삼 개 저격전에서 쓰이는데 어, 이때 쓸 거 아니면은 좀 급하게 키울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또 문제가 이 친구 고점이 높은데 그 고점을 위해서는 아르카나도 이사벨도 둘 다 키워야 됩니다. 특히 아르카나가 스킬이 이제 올라갈 때마다 버프량이 엄청 높아져가지고 스킬작도 중요하고 또 시전자 기준 공격 증가 이런 거 갖고 있어가지고 어 뭐 스킬작이라던가 장비 강화 소장품도 역시나 강화를 하면 좋고요. 플러스 하나의 큰 단점이 있는데 사십 초입니다. 그래서 이 벌을 두 명 하셔야 돼서 조합적으로 많은 제약을 가지고 있는 그런 니케입니다. 네, 스킬작은 그나마 버스트가 덜 중요합니다. 그나마. 일리스의 버프가 정말 높아서 일리스 둘 다 중요하고요. 그나마 버스트가 덜 중요하다. 그래서 이제 고점 볼 거면은 다 찍긴 해야겠지만 버스트를 가장 낮은 쪽으로 올리셔도 되겠습니다. 네, 큐브는 레벨 높은 거 아무나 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오버로드도 딱히 뭐 필요한 옵션 없어요. 그냥 장비 강화가 중요한 거지 뭐 옵션을 뭘 챙겨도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대충 아예 아무거나 그냥 방어력 증가 떠도 상관없이 예, 넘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덩달아서 아르카나랑 세트인 이사벨도 봐야겠죠. 이사벨. 이사벨 같은 경우는 사용처는 아르카나 동일하고요. 성능평가는 폐급 취급받던 니케지만 아르카나와 함께 사용 시에 매우 매우 강해집니다. 우월코드 한정으로는 신델라만큼의 딜을 보일 정도로 엄청나게 강해요. 다만 아르카나 필수이며 그만큼 육성도 필요하다는 거. 또 역시나 스테이지 쓰기에는 샷건의 한계 보다 좋은 니케 많아가지고 결국 사용처는 한정적이라는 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스킬작 같은 경우 여러분들 버스트가 가장 중요하지만 결국 뭐 일리스 둘 다 중요해서 그냥 균등하게 다 올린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스킬 쿨 타임 십오 초짜리 필요 없지 않냐는데 아르카나가 이거 쿨 줄여줘가지고 또 이것도 딜 꽤 잘 박힙니다. 그래서 뭐 버릴 거는 없는 뭐 그런 스킬들이라서 다 올린다고 생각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네, 큐브는 제한적 큐브 그냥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버로드는 우월코드 공중에다가 장타는 뭐 한두 줄 정도 챙기면 좋고요. 나머지 크와크댐 명중까지 유효 옵션이다 생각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애장품 나와서 평가가 조금 달라진 니케가 또 한 명 있는데 바로 율리아입니다. 율리아. 율리아 같은 경우도 애장품을 받게 돼서 고점이 뚫렸어요. 그래서 철갑 약점 솔로리에서 사용처가 생겼는데 고점만 보면은 라피급이다라는 말이 들 정도로 정말 강력한데요. 에, 육성과 상황이 좀 많이 뒷받침을 해줘야 돼서 뭐 범용적으로 쓰기 좋다라고 하긴 좀 어렵습니다. 만약에 본인이 철갑 솔로레이드를 진짜 단단히 준비할 생각이라면은 육성할 만한데 또 상황이 안 맞으면 또 쓰기 애매해져가지고 적극 추천드리기 좀 어려운 성능의 니케입니다. 좋긴 한데 막상 꺼내 쓰려면은 각이 안 나오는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이게.
네, 스킬작은 역시나 다 중요한데 일 스킬은 크리티컬 확률이 정말 중요해서 일 스킬을 우선적으로 찍자. 십, 칠, 칠, 십, 십, 십 최고점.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큐브는 재앙전 큐브 끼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 탄충 큐브 나쁘지 않습니다. 오버로드는 크리티컬 확률을 최대로 챙기는 건데 사오코, 사공중에 크리티컬 확률을 십오 퍼센트가 약간 최소 채워가지고 십오 퍼센트 이상은 챙기시길 바랍니다. 이외에는 크뎀으로 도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토브입니다. 토브도 애장품 받고 바뀌어졌죠. 근데 애장품 받았지만 스킬작에다 성능은 뭐 그대로입니다. 성능 뭐 더 줘줬다. 굳이 따지면은 장탄에 집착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 애장품 주기 전에는 일 스킬이 확률이어가지고 장탄 최대한 줘가지고 확률을 조금 더 유지하자 이거는데, 애장품 주는 순간부터는 타수로 바뀌어가지고 장탄을 아예 안 줘도 상관없게 바뀌었어요. 그래서 그냥 뭐 그냥 좋아졌다, 장탄 굳이 필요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정말 오랜만에 드디어 나온 K라는 니케였는데, 어, 사용처는 이제 전격 약점 솔로레이드라고 한 게 그 좀 애매합니다. 쓸만한데 굳이 이걸 써야 되나? 이런 느낌이긴 해요. 실제로 쓰는 사람이 있긴 하겠지만 있었고, K를 키울 바에는 다른 니케 키우는 게 나을 정도라서 좀 많이 아쉬운 니케고요. 뭐 스킬작은 다 필요해서 사사사 칠칠칠 그 따지면 일 스킬 좀 더 중요하다 이 정도고요. 네, 큐브는 재앙전 큐브, 아, 이거는 지울게요. 재장전 큐브입니다. 열발냥 끼면 안 돼요. 왜냐면 이제 이 친구가 그 보시면은 마지막 탄환 공격 시를 갖고 있어가지고 장타를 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재앙전 큐브 고정이고요. 오버로드는 월코드 공증이고 장타 주면 안 되기 때문에 장탄 빼시고, 네, 크와 크뎀, 네, 명중 추가적으로 뭐 이 정도까지 챙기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외모만큼은 영 티어인 소라입니다. 네, 소라는 사용처 없습니다. 네, 진짜 외모가 성능인 것 빼면 없고요. 뭐 거의 뭐 오픈 때 나왔던 니케 중에서 성능 안 좋은 니케? 네, 그 정도 성능입니다. 네, 그래서 그냥 아예 안 키우는 니케입니다. 넘어갈게요. 네. 자, 다음은 델타 닌자 시프. 네, 이제 닌자 델타인데요. 사용처는 솔로 레이드입니다. 왜냐면 아직은 출격 못했는데, 어, 크라운과 사용 시 안정성과 머신건 체급, 밭댐증의 value로 솔로에서 꺼내 쓸 정도의 성능은 맞습니다. 근데 필수까지는 아니고요. 한두 번씩 꺼내 쓸 것 같아요. 아마 자주 보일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거저거 쓰게 되면은. 예, 단순히 보면은 크리스마스 루데밀라가 이제 삼 버스트 버스트 안 쓰고 끝자리에 둬가지고 밭댐증 넣으면서 약간 딜 넣는 거 있죠? 이 친구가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크라너가 쓰면은 이제 힐까지 넣어줄 수 있어가지고 좀 더 안정성까지 챙긴 약간 그런 거 썼을 때의 그 크리스마스 루드밀라 상위호환 느낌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은데, 뭐 범용적으로 쓰기에는 조건부가 달려 있어가지고 범용적으로는 자주 쓰기는 좀 어려운 그런 느낌입니다.
일단 스킬작은 일 스킬의 밭댐증이 정말 중요합니다. 밭댐증. 그래서 일 스킬을 우선적으로 올려주시고 십사, 사 이 정도 올려주시고 버스트도 뭐 올리면 나쁘지 않아서 만약에 이 친구가 버스트 쓰게 되면은 버스트도 조금 올려주는데 보통 크라더가 쓰면은 버스트 일이 없어가지고 그냥 진짜 십사, 사, 십일, 일 이렇게 쓴다고 생각하시면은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큐브는 네, 재앙전 큐브나 열발장 큐브 중에서 레벨 높은 거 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버로드 마찬가지로 딜을 기하기 어렵기 때문에 크게 신경 안 써도 되고요. 그냥 뭐 우코 띄우면 좋고 공제 띄우면 좋고 장탄조도 띄우면은 머신건이라서 좀 유의미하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대충 넘어가시면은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도로시, 수영복 도로시, 네, 세렌디피티라는 친구인데요. 네, 사용처는 솔로 레이드와 이생계 저격전, 하베스터, 그리고 일부 이 스테이지, 일반 스테이지입니다. 네, 샷건의 새로운 신이라고 불리는 정신나간 성능의 니케고요. 샷건인데 샷건 같지 않게 약간 막 일 점 사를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가지고 스테이지에서도 상당히 좋아요. 심지어 이제 수로시 덱이 아직 완성이 안 됐습니다. 샷건 덱이. 그래서 고점이 아직 덜 뚫린 그런 전망이 정말 좋은 그런 니케고요. 스킬작은 버릴 게 없습니다. 다 올려야 돼요. 일 스킬, 이 스킬, 삼 스킬 다 중요합니다. 싹 다 올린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큐브는 뭐 재앙전 큐브나 열발장 큐브 중에서 레벨 높은 거 사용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재앙전 끼는 게 좀 깔끔하게 좋고요. 네, 오버로드는 월코드 공중에다가 장타는 이제 보통 한 한 줄, 두 줄, 한 두 줄 정도가 적당하고요. 나머지 하나는 나머지 한두 줄은 뭐 크와크댐에다가 명중까지도 어느 정도 유효 옵션이다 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같은 수영복 니케인 일레그, 수영복 일레그 부맨 쇼크입니다. 이 친구 사용처는 수냉 약점 솔로 레이드 정도고요. 어, 근데 이 친구가 수냉 딜러를 확실하게 끌어올려주긴 하는데 현재로서는 수냉에 강력한 딜러가 없어서 평가가 좀 깎이고 있습니다. 뭐 수로시 같긴 한데 수로시 같은 경우는 막 범용성이 넓은 그런 친구는 아니죠. 샷건 덱에 거의 고정적이라서. 그래서 아직은 취직처가 마땅치 않는데 약간 추후 떡상각이 남아있다. 수냉에 강력한 니케 나올수록 이 친구가 떡상할 수밖에 없는 그런 니케인데요. 사용법은 좀 특이합니다. 크리스마스 메이든처럼 마지막까지 스택을 아꼈다가 한 방에 퍼붓는 식으로 사용을 하고, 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중간에 한 일 분 삼십 초, 이십 초쯤에 한번 탁 털고 마지막에 한 번 털고 버스트를 딱 두 번 쓰거나 한 번 쓰거나 딱 그 정도 차이점이 있습니다. 매번 버스트 쓰지 않아요. 이 친구가 토템력이 좋은 거라서 삼 번 세 명 쓰는 조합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물론 이제 그냥 써도 괜찮긴 한데 최대를 보려면은 삼 번 세 명을 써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뭐 스킬작은 비교적 이 스킬이 덜 중요합니다. 비교적. 왜냐면 버스트 스킬 사용시인데 버스트를 사용할 일이 거의 없어가지고 이 스킬이 비교적 덜 중요해서 일 스킬하고 버스트 올려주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일 스킬에 있는 요 우월코드 데미지가 정말 중요해서 일 스킬을 더욱더 많이 올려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큐브는 재앙전 큐브라던가 열발당 큐브 중에서 아무나 끼시고요. 오버로드 같은 경우는 우월코드 공중 장탄입니다. 특히 장탄 많이 쓰면 또 일스킬 발동하기 좋아가지고 네, 이렇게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탄 뭐 세 줄 정도 챙기신 다음에 쿠아크댐이나 이런 거, 쿠아크댐 같은 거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다음은 바니 에이드, 에이전트 바니입니다. 네, 사용수는 피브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요. 성능은 에반게리온 콜라보 캐릭터인 마리가 성능이 정말 좋아서 이제 없으면 꼰 캐릭터 중 한 명이었는데 보다 좋은 성능의 일반 니케가 나왔습니다. 일반적으로는 마리보다 좀 좋은 성능이고요. 가끔 이제 전격 솔로 레이드 전격 조합 짰을 때 마리가 조금 더 좋은 경우도 가끔 있다. 근데 보편적으로는 바니에이드가 좀 더 좋은 성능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단점이 있다면은 풀 차지 공격 시 효과를 많이 가지고 있어서 톡톡이를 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버충을 크게 땡길 수는 없어서 유일한 단점이 그게 아닌가 싶습니다. 스킬 같은 경우는 비교적 이 스킬이 덜 중요해서 뭐 굳이 찍으면은 칠사칠, 어, 칠칠칠, 십칠십, 네, 십, 십, 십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큐브는 그냥 재앙종 큐브 레벨 높은 거 아무나 끼면 될 것 같고요. 오버로드 같은 경우도 크게 뭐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대충 넘어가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바니 밀크입니다. 블루밍 바니인데요. 사용처는 철갑 약점보 쓰고요. 성능은 상당히 강력한 철갑 딜러입니다. 근데 사용감이 매우 매우 불편합니다. 어, 이 친구가요, 그 일 스킬에 육 초 유지되는 관통 특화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육 초마다 한 번씩 풀 차징을 때려주고 톡톡이를 쳐서 해야지 최고 좀 나오는데, 뿐만 아니라 이게 보시면은 풀 차지 상태를 영 점 오 초 이상 유지시, 그러니까 풀 차지를 하고 영 점 오 초를 기다리면은 이런 버프가 켜집니다. 이 버프를 켜야 예, 정말 세져요. 그래서 이거를 중간중간에 켜야 되는데 버스트, 본인 버스트 쓰고 끝나면은 이 버프가 사라져요. 그래서 본인 버스트 쓰고 나서 저거를 다시 켜주고 육 초마다 풀 차지 때려주고 톡톡이 한번 쳐주고 이래서 정말 쓰기 귀찮아요. 근데 제대로 잘 쓰면은 정말 세다. 근데 썼을 때의 사용감이 매우 좀 빡센 그런 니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세긴 또 드럽게 세서 성능은 좋다. 에, 스킬작은 그나마 이 스킬이 덜 중요해서, 어, 칠사칠, 예, 십칠십 결국까지 올리기 좋다. 아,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큐브는 재앙전 큐브 그냥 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버로드는 우월코드 공증, 장타는 뭐 한두 줄 챙기신 다음에 남자리 크와크댐으로 네, 채워 넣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은화 택티컬 업입니다. 택티컬 업 은화 같은 경우도 사용처는 솔로 레이드고요. 성능 평가가 어, 상당히 좋은 이버로 평가받았습니다. 근데 어, 문제는 그 뒤로 좋은 야가 너무 많이 나왔어요. 바니 에이드가 나오고 나유타까지 나와가지고 지금 나오기 전까지는, 그 친구 나오기 전까지는 짬대가 너무 좋다 정도는데 어, 앞으로 좋은 친구가 많이 나와서 많이 나올 거라서 점점 쓸 일이 없을 것 같아요. 특히나 이 친구는 고점 보려면은 엠마랑 썼을 때의 이제 조합 시너지 때문에 성능이 좋아지는데 엠마 성능이 좀 애매해가지고 덩달아 평가가 좀 까일 수밖에 없는 그런 느낌이 아닌가 싶어요. 그런 느낌이 아닌가 싶습니다.
뭐 이거저거 없을 때 쓰기 좋은 이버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스킬작은 뭐 자결 솔로에서 꽤 좋아가지고 칠칠칠이 좋긴 한데 음 솔직히 굳이 쓸 필요 없고요. 만약에 쓰게 되면은 일리스 넘어가고 버스트 그냥 사 레벨, 칠 레벨까지 그냥 올려주시면은 나름의 가성비를 챙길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버스트에 이제 밭댐증 있거든요. 네. 그리고 큐브 같은 경우는 뭐 레벨 높은 거 아무거나 끼시면 상관없습니다. 재앙점 웬만하면 끼면 좋을 것 같고요. 오버로드는 그냥 월코드, 공증, 네, 장타이나 뭐 크와 크댐 챙기면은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엠마 택티컬 업입니다. 은화와 함께 쓰면은 쓸만한데 그 외에는 솔직히 굳이고요. 예, 버프 넘겨주면은 좀 나쁘지 않은데 은화가 없으면은 굳이 쓸 이유가 없을 정도의 성능이고, 애초에 은화가 없으면은 이 친구 성능이 안 나옵니다. <laughs> 그 상시 도발을 저한테 걸거든요. 그래서 은화 없으면 아예 못 쓰는 수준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썼을 때도 힐을 주긴 주는데 딱 죽지 않을 만큼 힐을 줘요. 그래서 좀 센 딜 들어오면은 엠마 하나 가지고는 힐이 부족합니다. 게다가 일 버다 보니까 요즘 일 번은 쿨감을 쳐 넣어가지고 엠마를 이렇게 되면은 일 번 자리를 하나를 약간 뺏는 느낌이라 가지고 조합했을 때도 깔끔하게 조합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성능이 좋다고 말하기 좀 어려운 그런 느낌인데요. 스킬작은 그냥 사사사에서 멈춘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요. 큐브 레벨 높은 거, 오버로드 딱히 옵션에서 받는 게 특히 없어가지고 대충 지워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은 바로 베스티 봐야겠죠? 택티컬 업 베스티. 베스티는 이제 처음에 안 좋은 줄 알았지만 재발견되면서 상당히 좋은 니케인데, 어, 문제는 솔로 레이드에서는 구립니다. 여전히. 예, 피브이피랑 스테이지는 좋은데 솔로에서는 여전히 구려요. 솔로에서는 접대를 받아도 안 쓸 정도의 성능이라서 그때 평가가 좋게 못 받았고요. 다만 그 솔로를 제외하고 피브이피에서 스테이지에서만큼은 정말 사기입니다. 예, 피브이피에서 버충 높고 미친 방무댐 전체기 꽂아가지고 다 쓸어버릴 수가 있고요. 스테이지 같은 경우도 넓은 범위 데미지, 평타 데미지로 잘 잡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스테이지에서도 보스 상대로는 데미지 잘 안 나오니까 좀 주의하시길 바라고요. 스킬작은 비교적 일 스킬 덜 중요해서 사칠칠, 칠십, 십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될 것 같고요. 큐브는 재현율 큐브 그냥 낀다고 생각하세요. 무조건 열발당 큐브도 안 씁니다. 네, 재앙전 끼시고 오버로드는 우월코드 공중 최대한 많이, 만약에 피브이피 사용한다면은 차속을 한 두 개 정도 챙기는 게 좋고요. 일반적으로는 장타를 좀 준다고 생각하시면은 네, 편할 것 같습니다. 뭐 크와크든도 좋고요, 당연히. 자, 다음은 이제 질 발렌타인이라는 친구입니다. 네, 콜라보 캐릭터고요. 사용처는 전격 약점 보스입니다. 네, 전격 약점 보스 상대로는 나쁘지 않은 성능 보여줍니다. 실제로 미러 컨텐츠 잡을 때 꽤 좋다는 소문이 자자합니다. 근데 문제는 그때 빼고는 안 씁니다. 그래서 육성을 추천드리기 좀 많이 어려운 그런 캐릭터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스킬작은 전부 중요한 스킬에서 균등하게 올리는데 뭐 굳이 따지면은 일 스킬이 좀 더 중요하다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큐브는 무조건 재앙적 큐브, 열발장 큐브 쓰면 안 됩니다. 왜냐? 그 일 스킬에 아홉 발 유지 평타 배율 증가가 있어가지고 무조건 열발장 큐브 이런 거 필요 없이 재앙적 큐브로 재앙적 그냥 최대한 땡겨주시고, 마찬가지로 오버로드에도 장탄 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월코드 공증, 예, 크와 크댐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같은 콜라보였던 에이다도 있습니다. 에이다는 솔로 레이드, 피브이피 등 고루고루 좀 잘 쓰이는 그런 캐릭터인데요. 삼 버스트 힐 버프를 가진 별로 높은 캐릭터입니다. 약점 속성만 맞는다면은 딜 역시 적당히 잘 나오는 편이고요. 아군에게, 아군 삼 버에게 주는 버프량이 좀 심상치 않아가지고 상당히 좋아요. 피브이피에서 버프 몰아주기 좋아가지고 좀 잘 쓰이기도 하고요. 특히나 이제 방무댐 또 버프가 있는데 아직 방무댐에 이제 범용성 좋은 사기캐가 없어서 그렇지, 만약에 그런 니케가 나오게 되면은 떡상 가능성도 열려있는 상당히 전망이 좋은, 지금도 좋은데 전망 좋은 그런 캐릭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스킬작은 버퍼로만 쓴다면은 일 스킬 우선적으로 올린, 올려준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스킬 최대한, 나머지는 적당히 올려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큐브는 재앙전 큐브 혹은 뭐 레벨 높은 거 아무거나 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버로드는 월코드, 공증, 장탄 정도 챙기면 좋을 것 같아요. 나머지는 뭐 차속 차댐도 있으면 좋은데 굳이 뭐 챙겨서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고 그냥 장탄 챙겨서 톡톡이 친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콜라보 캐릭터였던 이브 역시도 있는데, 이브는 이제 사용처는 철갑 약점 보스 상대로인데요. 성능은 딱 적당한 철갑 딜러입니다. 그나마 높게 쳐준다면은 철갑 약점 보석에 상시 밭댐증을 걸 수가 있어가지고 어, value가 나쁘지 않다, 이 정도인데 뭐 엄청 사이키는 아니고요. 딱 적당합니다, 성능이 진짜. 이제 스킬작 같은 경우도 일 스킬의 밭댐 증가가 좀 중요하고 또 크확 증가 이런 것도 중요해가지고 일 스킬이 가장 중요하고, 그래서 뭐 칠사사, 십사사, 뭐 십칠칠 이렇게 올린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큐브는 재앙전 혹은 열발량 큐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버로드도 월코드 공중에다가 장탄 뭐 한두를 챙기고 크와 크댐 도배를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명중도 나름 뭐 유효 옵션 중 하나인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같은 콜라보 캐릭터였던 레이븐 역시도 있습니다. 레이븐은 철갑 약점 보스 상대로 사용하고요. 당장은 좋은 니케가 워낙 많아가지고 막 속성 무시하고 넣을 정도까지는 아닌데 속성을 무시하고도 넣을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이 있는 체급 높은 그런 캐릭터인데요. 단점으로는 이 친구가 평타 delay가 좀 있어요. 그래서 중간에 평타 치고 엄폐를 눌러도 엄폐를 안 하고 평타 delay 때문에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살짝 그 좀 귀찮은 그런 캐릭터인데, 특히나 이 친구는 파츠가 있냐 없냐로 좀 딜 차이가 좀 심해집니다. 버스트에 파츠별 데미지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파츠 데미지 뭐 이거저거 있어가지고 파츠 있는 뭐 상대로는 속성을 무시할 정도로 정말 강력한 딜러지만 또 그게 아니면은 조금 애매해가지고, 예, 근데 여전히 좋은 캐릭터는 맞고요.
스킬작은 비교적 이 스킬이 좀 덜 중요하다. 그래서 칠사칠, 뭐 십칠, 십 끝까지 올릴 거면은 결국 십까지 다 올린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큐브는 뭐 제한력 큐브나 레벨 높은 거 아무거나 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오버로드는 월코드 공증인데 장타는 뭐 한둘 정도 끼고 막 크와크댐에다가 올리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차속 차뎁은 뭐 있으나 마나라서 있으면 좋고 아님 말고 식으로 남겨셔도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번 주년 배포 니케였던 차임입니다. 차임. 사용처는 왕과 함께, 크라운과 함께고요. 성능은 크라운 발사됩니다. 약팔이로 이제 크라운과 사용시에 크라운들이 두 배 이상 올라가가지고 말 그대로 크라운 발사대예요. 좋게 평가하면은 크라운만 있고 이거저거 없는 유저들에게 상당히 좋아 보인 니케지만 결국 크라운만 두 배 세지는 것보다도요, 그 다른 니케 넣어가지고 삼 바 딜러 세게 해주는 게 총합 딜량이 더 높거든요. 그래서 좀 실용성이 있다고 보기 좀 어려운데 그래도 진짜 철갑 약점 보스 나오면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약간 비전이 보인다는데, 예, 키우지 마세요. 뉴비들이 키울 거 절대 아닙니다 이거. 예. 스킬작은 왕을 위해서라면은 전부 다 올려야 됩니다. 버릴 게 없어요. 크라운에게 몰아줄 거면은 다 올려야 됩니다. 진지하게 진짜. 큐브는 아무거나, 오버로드도 아무거나 올려도 됩니다. 차임이 세봤자 차임 데미지 올라갔자 의미가 없어. 그냥 중요한 거는 스킬작과 차임의 깡 스탯입니다. 그래서 오버로드 오강화 정도까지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옵션 뭐 따로 장탄 뽑거나 이런 거 아무짝에 쓸모 없어요. 네. 이 정도가 이제 이 점 오 주년 이후부터 삼 주년까지 나온 니케 정리 플러스 뭐 특별하게 세팅 좀 바뀐 니케들 정리해봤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 전에 있던 니케들은 이미 정리가 됐기 때문에 영상 고정 댓글에다 링크 걸어올 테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찾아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세팅 정리였습니다. 끝.